자, 오늘 제목은 공부와 전도에 응답받는 새 학기 되는 길이란 제목입니다. 공부와 전도에 응답받는 새 학기 되는 길. 이제 일주일이면 3월이고 예, 세월이 빨라서 이제 새 학기가 또 되는데 올해 새 학기를 앞두고 렘넌트들이나 선생님들이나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겠지만 전도 제자로서 두 가지의 공통적인 기도 제목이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 공부에 응답받는 것이고 두 번째는 전도 응답받는 것이겠죠. 우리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 산업에 응답받는 것이고 전도에 응답받는 것이고, 호리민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 취업에 응답받는 것과 전도에 응답받는 것일 텐데, 이 두 가지를 하나님께 응답받는 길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영적 서밋입니다. 그래서 1번이 뭐냐면 영적 서밋이에요. 하나님은 영적 서밋으로 시작하는 새 학기에 여러분의 학기가 응답받는 학기가 되도록 역사하실 거예요. 그래서 1번의 작은 1번이 뭐냐면 기능 서밋이거든요. 영적 서밋 속에서 공부에 응답받는 자를 기능 서밋이라고 합니다. 세상에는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많아요. 그러나 영적 서밋 속에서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은 많지가 않아요. 세상에는 우리 황재현 선생 같은 전문성 탁월한 사람들 많아요. 근데 영적 서밋 속에서 그 전문성 가진 사람은 적어요. 근데 영적 서밋이 아닌데 자기 힘으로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공부 잘하는 사람 되면 미래에 어떻게 되냐면 세상에 이용당하는 인생이 됩니다. 그렇지만 영적 서밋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공부하는 렘넌트는 미래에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또 우리 후대들은 이용당하는 인생이 아니라 쓰임받는 인생이 되기를 기도하고 그런 여러분들이 되야겠습니다. 저는 중학교 때 교회 예배와 또 매일 정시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매일 영적인 힘을 얻으면서 공부했습니다. 지금은 그 정도 못하는데 저는 지금보다 그때가 더 목사님 같았거든요. 정시기도 8번 했거든요, 매일. 공부할 때 영적인 힘이 나니까 당연히 공부도 잘 되져서 성적도 올라가고 좋은 고등학교 갔어요. 지금 안산의 동산고등학교를 가서 또 평반 우반 중에 또 우반 가고. 근데 이제 고등학교에서 기숙사 생활하면서 예배도 실패하고 또 기도도 안 되다 보니까 내 힘으로 열심히 했어요. 거기서 또 분위기가 또 다 자기 힘으로 열심히 하는 대단한 애들 모였으니까. 근데 공부할 때 영적인 힘이 안 나니까 아무리 애를 썼지만 내 수준만큼, 그러니까 고등학교에 비해서는 좀 안 좋은 대학교를 갔던 것 같아요. 물론 서울에 있는 S대지만 <laughs> 어느 대학교는 말 안 할게요. 근데 예, 내 힘으로 간 것 같은 느낌.
이게 이제 뭐 예배하고 기도하면 무조건 성적이 오른다 그건 아니에요. 영적 서밋의 시간을 가지니까 학생으로서 공부 시간이 힘이 나고 행복하게 된 것이 가장 중요한 응답이었다는 거예요. 그런 여러분이 되겠죠. 그러므로 여러분의 뭐 성적이 좋든 안 좋든 이번 학기는 여러분 있는 그 자리에서 영적 서밋으로 시작하기를 바랍니다. 자, 1번에 2번이 뭐냐면 문화 서밋인데, 문화 서밋이 뭐냐면 영적 서밋 속에서 전도의 응답을 받는 자. 하나님은 여러분을 Remnant로 또 전도 제자로 불렀지만 날마다 영적 서밋이 돼야 돼요. 오늘 오후 말씀처럼 매일 성령 충만 얻어야 돼요. 왜냐하면 영적 서밋이 아니면 제자라 그래도 전도가 어렵게 느껴지고 부담 느껴지고 그래요. 근데 영적 서밋 되면 전도에 대한 마음도 회복되고 실제로 전도의 역사를 하나님이 체험하게 하세요. 그래서 저는 중학생 때는 점심시간마다 이제 창가 있잖아요. 복도 반대쪽 창가에서 친구들에게 구원의 길 전해가지고 영접시키고 그들이랑 일주일에 한 번씩 복음편지로 다락방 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우리 반뿐만 아니라 다른 반까지 이제 영접해서 다락방 하러 돌아다니고 막 그랬거든요. 일주일 내내. 지금까지 40몇 년 동안 내 인생에 가장 행복했던 때가 그때가. 근데 고등학교 가가지고는, 오늘 제가 중학교는 자랑하는 것 같고 고등학교는 디스하는 것 같은데, 고등학교 가서는 전도에 대한 마음도 식고 전도의 실천과 응답도 별로 없었어요. 왜 제가 돌이켜봤거든요. 왜 내가 중학생 때는 전도의 축복을 누렸는데 왜 고등학교 때는 못 누렸을까? 답이 나오더라고요. 중학생 때는 예배 승리하고 정시기도 승리하다 보니까 전도가 되어졌고, 고등학교 때는 예배도 실패하고 예배 시간에 막 졸았거든요. 예배가 안 되고 공부 핑계로 정시기도도 안 하다 보니까 전도가 되어지지 않았던 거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학기를 여러분이 영적 서밋으로 시작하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전도의 응답을 주시는 이번 새 학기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럼 큰 2번, 영적 서밋의 새 학기가 되려면 어떻게 되냐? 예, 두 가지 미션을 여러분이 잘 하시면 돼요. 지금도 잘 하겠지만 첫 번째는 주일 예배에 승리해야 됩니다. 새 학기가 돼도 주일 예배 승리해야 돼요. 왜냐하면 주일 예배가 영적 서밋의 시작이에요. 평일날 매일 집중기도 여러분 승리해도 주일 예배 실패하면서 그렇게 하면 영적 서밋이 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주일 예배 승리하려면 그냥 예배 자리에 앉아 있다고 승리하는 건 아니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주일날 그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통해 주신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홍수 같은 말씀 중에 가장 필요하고 중요한 말씀인데, 우리는 그 말씀을 강단 메시지라고 그래요.
그래서 주일 예배 승리한다는 말은 강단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강단 메시지는 사람의 소리를 듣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 거예요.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사람의 소리를 듣고 붙잡으면 상처받고 또 상처를 주게 되지만 하나님의 소리를 붙잡으면 새 힘을 얻고 살리게 되는 거예요. 주일 예배 강단 말씀은 뭐냐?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붙잡는 시간이다. 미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대통령이 링컨 대통령이잖아요. 링컨은 대통령 되기 전에 많이 낙선했어요. 떨어졌어요, 계속. 지금도 기네스북에 많이 낙선한 횟수의 1위 자리를 아직 뺏기지 않았대요.
음.
예. 그런데 대통령 돼가지고 존경받는 대통령이 됐는데 어느 날 한 기독교 신문 기자가 링컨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대통령님은 수많은 낙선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대통령이 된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때 링컨이 이렇게 말한 겁니다. 제가 낙선할 때마다 마귀는 저에게 너는 실패한 인간이야. 너는 쓸모없는 인간이야 라고 속삭였습니다. 그러나 제가 교회에서 예배드릴 때마다 하나님은 목사님을 통해 저에게 다른 말씀을 하셨어요. 너는 나의 소중한 자녀야. 너는 중요하고 귀하게 쓰임받을 거야. 저는 그때마다 마귀의 소리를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만 들었습니다. 그것이 제가 포기하지 않은 비결입니다. 라고 기자한테 말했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매주 주일마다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붙잡는 모두가 되기 바랍니다. 근데 주일날 말씀을 붙잡으면 사람의 소리를 넘어갈 수 있는데 주일날 말씀을 안 붙잡으면 우리 빈마음에 사람의 소리를 붙잡게 되거든요. 그래서 영적으로 무너지거나 상처받거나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에서 말씀을 붙잡는 것이 영적 서밋의 중요한 시작이다. 두 번째는 뭐냐면 정시기도에 승리해야 됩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눈을 뜰 때 하나님 주신 힘을 얻는 기도로 시작하기 바라요. 그래서 저는 정시기도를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5분 강단 묵상의 힘이다. 시편 1편 1절에 3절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말씀을 묵상하는 자라고 했고 그러한 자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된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주일 말씀을 붙잡았다면 매일 묵상하는 시간으로 하루를 시작하기 바라요. 그게 영적 서밋 되는 길이요. 오늘 오후 메시지처럼 성령 충만한 길이거든요. 그래서 5분만이라도 강단의 힘을 얻으면 하루가 24시간이잖아요. 총 분으로 따지면 1440분인데 5분이 1440분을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그 말했죠. 삼겹살 비유.
따뜻한 삼겹살은 따뜻하고 부드러워서 먹기도 편하고 속도 편해요. 근데 차갑게 식은 삼겹살은 딱딱하고 차가워져서 먹기도 힘들고 속도 안 편해져요. 5분 강단 묵상의 힘으로 시작한 하루는 따뜻한 삼겹살과 같고 5분 강단 묵상의 힘이 없이 시작한 하루는 차가운 삼겹살 먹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렇게 말했잖아요. 내일부터 바빠지기 때문에 좀 더 일찍 일어나서 기도 시간 승리하겠습니다 라고 말한 거예요. 제가 이거를 대학 그 팀장 정식 예배 때 말했더니 학생 대표 유은혜라는 애가 그 루터 책의 그 구문을, 제가 말한 구문을 밑줄 친 거를 사진 찍어서 보냈더라고. 맞네요 이러면서. 예. 그래서 에스겔에서 47장에 보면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들이 가는 곳마다 죽은 생명들이 살아났듯이 5분 강단 묵상의 힘으로 시작하면 여러분부터 먼저 살아나는 영적 서밋 되고 공부도 살아나고 주변 가족들이나 친구들도 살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늘 아는 말씀 같지만 이 두 가지 미션을 여러분들이 실천하고 또 이것을 보게 될 현종이와 현호도 실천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결론적으로 영적 서밋의 성구 세 구절을 같이 나누고 마칠게요. 첫 번째는 이사야 40장 30절 31절. 소년도 피곤하고 곤비하고 장정도 넘어지며 쓰러지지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친 같을 것이다. 두 번째는 스가랴 4장 6절. 힘으로 될 수 없고 능으로 될 수 없지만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되느니라. 마지막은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영적 서밋으로 이제 2021년 새학기를 시작하는 렘넌트들과 선생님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판때기가 없으니까 길어지네요. 그렇죠? 판때기가 있으면 10분 안에 끝났는데 이제 11분이 했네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다가오는 새학기가 전도제자인 우리들에게 공부의 응답 그리고 전도의 응답 받도록 영적 서밋으로 시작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주일 예배를 통해 말씀을 붙잡고 매일매일 5분 강단 묵상의 힘으로 나를 살리고 내가 기도하는 모든 만남을 살리는 주님의 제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